그냥 하지 말자. 어. 야, 나 쎄. 너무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니야? 닿나? 나이스. 갱플랭크. 아주 그냥 귀여움이 갱플랭크 새끼. 자, 이렇게 갑시다. 갱플이 저렇게 간 거는 날 죽이겠다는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정복자가 공-, 그 갱플 상대로 별로야. 정복자를 터트리기가 너무 힘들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차라리 난입 들걸. 차라리 난입을 들었어야 했어. 난입은 많이 들었어요, 옛날부터.
신화탱템 기반이면 착취 기반도 고무적인 단발 들개와 괜찮은 지속 딜링, 탱킹 성능이 나오더라 형.
아, 잡아줘 제발. 오케이. 나한테 저...
점화까지 든 거 보니까 벌써 고통스럽다.
나 망하면은 그 그러려니 해주세요. 이거 약간 실험, 실험 삼아 한 거니까. 잡았나? 아유, 까비. 점멸 뺀 거 같은데. 하지만 벗. 오케이, 게이드.
헤르메스하고 불굴해지는 곱연산 아닌가.
아이 진짜. 야, 야, 이 나쁜 놈아. 야, 이 나쁜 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고. 야, 미안하다고. 내가 미안하다고 했지. 그래서 라인 당겨진다. 다행이다. 아, 진짜 싫어. 정말 싫어. 너무 싫어. 콩이나 들걸, 씨. 갱플이 원래 일 렙에 화약통을 잘 안 찍고 그걸 찍는데, Q를 많이 찍는데, 얘는 일 렙부터 아주 깍듯하네요. 오케이. 어, 너 이거, 이걸 먹을 때 했어야지. 이 친구도 좀 플랜데요, 그냥? 아니, 친구야, 너 그냥 플랜, 플랜데? 아, 나도 플랜해요. 미니언 개놓치네. 나, 나 플랜이긴 하지. 내 티어를 속이면 안 되지.
씨씨 빡센 판은 합연산 세팅 가는 것도 좋음.
씨씨 빡세면은 함년 사이든 구견 사이든 그냥 가야지 뭐. 아이고, 미안. 죽었나? 아, 오케이. 풀 뺐다, 씨. 초반도 중요한데 졌다 이거, 씨. 아, 유체화가 있었으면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아쉬운데.
갱플 술통딜 너프해야 함.
하지만 심파 안 갈 거다. 오케이.
갱플 유저 특유의 악질적인 살인이 없음. 성갑 두 개 정도면 아직 늦지 않았음.
안돼, 안돼. 응, 고맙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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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허! 어허, 이 녀석. 나이스. 좋았다. 그냥 하지 말자. 어. 야, 나 쎄. 너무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니야? 봤나? 나이스. 아, 까비. 아, 근데 이거 사실 인베 때 엄청 터트려놓은 게임인데 되게 질기네요. 게임 질기다.
일겜에서는 유채화 점멸 들고 더럽게 많이 나오는데 연구할라 하니까 일겜 아무리 돌려도 기적같이 안 나옴.
좀만 더.
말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나연님 조용히 있자.
아유, 잡은 것 같은데? 바바바바바바바바방. 나이스. 너무 좋아. 이거지. 안녕. 음, 어깨도 죽어 너는. 뭐, 뭐, 뭐. 내 거지? 왜, 왜, 왜? 난 지킬 수 있어. 난 지킬 수 있어. 건방진 것들. 난 지킬 수 있다. 난 말했다. 니들이 뒤지지 말고.
지킬 수 없는 거 같은디요.
지켰어. 난 지켰어. 난 할 거 다 했어. 여러분, 단단합니다. 제 나서스는 아주 단단해요. 아, 나 피흡 좀 하면 안 될까? 미안한데 나 피흡하고 싶어. 어, 잡, 잡은 거 아닌가? 나이스! 드디어 끝날 각이 보이는데? 탕타탕탕타탕탕탕탕 하고 바로 뒤져버리네.
다이아 가능한가요?
가능은 하죠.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 판 진짜 힘들다. <laughs> 왜 그래 너네. 정신 좀 차려.
카이사는 진짜다 키키키키키으.
어, 리얼. 리얼 진짜인 것 같아요.
아이고, 진짜가 하나가 더 있네. 그거 알아? 난 트포라서 타워 클리어가 조금 빨라. 컷. 수고요. 아유, 이거 캐리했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캐리했습니다. 인정? 후, 짜릿해, 짜릿해.